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팔일, 아, 지금 현재 오후 여섯 시 이십구 분, 아, 퇴근하고 잠시 아, 닭장에 닭 모이주로, 물론 계란도 꺼내고요, 아, 왔다가 아, 지난번에 그 제가 귀농 이야기 잠시 했었는데요. 예, 귀농 이야기, 예, 제가 연재 형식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귀농 이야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귀농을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귀농 실패를 줄일 수 있을까? 저 역시, 어, 퇴직하고 이렇게, 어, 농사에 인생 이막을 펼치기 위해서 이렇게 귀농 준비를 하면서 농장도 만들고 나름대로, 에, 농업 분야에 종사하면서, 어, 인생 후반전을 이렇게 귀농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직접, 에, 농사도 접하고 있는데 전혀, 어, 농업과 무관한 사람이 귀농하는 경우, 아니면 고향으로 유턴하거나 고향 출신이, 어, 시골 출신이지만은 다른 농촌 지역으로, 어, 귀농을 준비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하고 귀농 귀촌 오늘 이 편 제가 짧게 짧게 나눠서 그렇게 연재 형식으로 가겠습니다. 이 편. 예, 오늘은 귀농, 귀촌 즐겁고 행복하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좋겠나. 예, 귀농 사례 이거 실패하면 아주 인생의 쓴 경험이 됩니다. 물론 도시에서 사업을 하다가 실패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어디 가도 다 실패는 있습니다. 얼만큼 본인이 예, 긍정적이냐, 또 인생, 어, 그만큼 준비를 했느냐, 또 준비했는 것을 얼만큼 실천을 하고 노력을 했느냐, 예, 거기에 따라서 아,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아, 이런 이야기는 사실 집에서 아, 책상에 앉아서도 가능한데, 제가 이렇게 아, 영상을 잠시 돌려보면요, 예, 제가 이렇게 카메라에 제 얼굴이 나오면 이 말이 잘 막힙니다. <laughs> 자꾸 시선이 돌아가는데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어, 다른 쪽을 두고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두서없이 그리 이야기 돌아가겠습니다. 아, 잠시 이렇게 얼굴 보여준 김에 인사하게 할게요. 예, 금년도에도 많은 관심 주셔서 감사하고요. 하여튼 건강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그 귀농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돌리고, 아, 훨씬 편하네요. <laughs> 예, 어떻게 하려면 귀농 귀촌 좀 즐겁고 행복할 수 있겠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귀농하시면 주변에서 도와준다고 뭐 땅도 흥정해주고 집도 흥정해주고 막 이렇게 돕는 분들이 계세요. 진짜 이거는 사야 될 것 같으면 사셔도 됩니다. 왜? 주변에서 진짜 지인, 멘토가 이건 사야 된다고 했을 때 단 충분한 비교 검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돈이 오갈 때는 충분한 비교 검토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데 준비한 돈이 엄청 많이 소요되고 또 통장에 현금이었으면, 현금이었으면 우린 대부분 다 마음이 행복하지 못합니다. 이 돈으로, 돈으로 행복을, 행복할 수는 없지만은, 물론 돈으로 행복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돈 없이 행복하기는 솔직히 힘이 듭니다. 솔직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첫째, 땅은, 토지는 예, 농업경영체 등록할 수 있는 대략 오백 평, 예, 삼백 평 이상이면 경, 어, 등록할 수 있지만은 그 비농경지를 뭐 예를 들어 뭐 집을 짓거나 창고를 짓거나 그러면 실제 면적 삼백 평 이상이기 때문에 아, 오백 평 이상에서 천 평 정도만 땅을 사기를 권해드립니다. 나중에 여건되면 또 작목을 선택하고 농사지어서 많이 벌면 그땐 사세요. 아, 되도록이면 임대, 임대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려봅니다. 얼만큼 귀농 정착금을 가지고 내려오실지 모르지만은 통장에 돈이 없으면 마음이 일단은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예, 농촌의 돈이 목돈이 팍팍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농사 지보면 모든 농산물에 따라서 들어오는 시기가 다 다릅니다. 예, 출하 시기에 들어오기 때문에. 또 그리고 과수 같은 경우는 첫 해에 바로 수확할 수 있는 것은 과채류, 뭐 딸기라든지 오이라든지 고추라든지 이런 과채류는 첫 해에 들어오지만은 일반 과수는 대부분 빠르면 포도 같은 거는 이 년 차, 이런 복분자도 이 년 차죠. 아니면 삼 년, 사 년, 오 년, 길게는 칠, 팔 년 걸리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농 정착권으로 버틴다는 것도 땅이나 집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하면 힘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첫째. 그러니까 결국은 과도한 그 고정 투자죠. 고정 투자를 하지 말아라, 뭐 이런 뜻입니다. 에, 둘째, 농기계 구입. 지난번 제가 한번 일 탄에 말씀드렸는데요. 농기계 구입은 가급적 자제하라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내가 농기계 가지고 있으면 편해요. 사실은 내가 하고 싶을 때 잠깐 잠깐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가격이 비쌉니다. 가격이 트랙터, 트랙터 오십 마력 미만은 그래도 삼천만 원 내에서 그쳐볼 수 있지만은 이게 힘 좀 쓸 수 있는 뭐 칠십오 마력, 백 마력 뭐 이렇게 되면 금액이 엄청 올라갑니다. 거기다가 뭐 각종 농기계 샀다 이러면 와, 금액 만만치 않습니다. 예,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죠. 귀농하셔가지고 실패한 사례 한 말씀 드렸는데 트랙터, 콤바인, 이양기 다 사가지고 자기 농사 짓고 다른 사람 농사까지 지어주면 결국은 그 부수입이 생겨서 할 수 있겠다는 말씀을 하시, 하시고 결국 실천을 했어요. 제가 말 걷고 말렸는데 문제는 그분께 일을 안 맡깁니다. 왜? 숙달된 농업인이 아닙니다. 아무리 고향 땅에 왔더라도 가지런하게 저 농작업을 잘해주는 숙달된 농업인이 아니기 때문에 의뢰가 안 들어옵니다. 우선 목도리 들어간 것 같아도 에, 농기계를 주변 지인 에, 부탁하고 사용하면 사람 한 사람 와주지요. 농기계 몰기 위해서. 그리고 일 반듯하게 해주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수리비 안 들어가고 감가상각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절대 귀농하셔가지고 좋은 데에 땅이나 이런 데 욕심내지 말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이 농기계도 욕심내지 않는 것이 않는 것이 그 어쩌보면 불행을 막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유, 금방 어두워지네요. 그리고 세 번째, 이 시골 농촌도 결국 사람 사는 곳입니다. 즉 사람과 잘 살기 위해서 오셨는데요. 이 공감대 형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공감대 형성. 귀농귀촌 해가지고 실패 사례 하나 중에 하나가 어떻게 그 공감대 형성을 못 해가지고 본인은 텃세라고 느낄 수 있어요. 예, 외, 외톨이, 어찌 보면 왕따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지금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은 잘난 척, 있는 척, 가진 척, 뭐 이런 식으로 배운 척, 아, 이런 거 하면 사실은 외면당할 수 있습니다. 그냥 무던하게 시골은 시골답게 살 생각하셔야 되지, 예, 그런 분들은 도시에서도 배척을 받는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예, 공간 형성, 형성은 뭐 이장님이나 반장이나 아니면 뭐 분회장 아니면 마을 회관 가면요, 요즘 노인들 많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요즘은 잠시 문을 닫았는데요.
뭐 박카스나 음료수나 막 사들고 가서 잠깐 얘기해보면요, 온 마을 이야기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어디 땅이 났다, 어디 빈집이 났다, 아이고 그 집 그럼 이야기하면 우리가 이야기해줄까, 그 집 뭐 살 수 있겠는데 라고 뭐 이런 이야기까지 다 해줍니다. 예, 공감대 형성. 나는 사람들과 사기 뭐 이야기하기 힘들다, 혼자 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아, 귀농하지 마세요. 힘듭니다. 힘듭니다. 예. 본인은 텃세라고 생각하지만은 텃세가 아니고 공감대 형성을 못한 겁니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다음은 옛말에 그 웃는 얼굴은 그 침을 못 뱉는다고 하죠. 늘 얼굴에 웃음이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힘들어요. 그렇지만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네 번째 말씀을 드려볼게요. 즉 얼굴에 늘 웃음. 네 번째 조건입니다. 우리 그 소설이나 영화를 데 보면요, 늘 주인공은 늘 주인공은 희망을 놓지 않습니다. 물론 그래서 주인공이겠죠. 소설과 영화의 주인공이 희망을 놓지 않듯이 우리 인생의 주인공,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이 희망을 놓았을 때 나 자신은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늘 언젠간 좋아진다는 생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늘 웃음 가지면 아, 다가오는 분이 많습니다. 얼굴 인상 찌푸리면요, 아, 다가오는 분이 없어요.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다음 아, 다섯 번째, 농촌에 귀향을 했으면요, 마을 뭐 잔칫날 이런 데 동참하고 또 뭐 협찬도 좀 하면 좋습니다. 내가 왜 그런 그 기부금을 하느냐, 그건 기부금이 아니고요. 마음에 우러나는 약간의 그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정성 정도. 예를 들어서 어버이날 마을에 행사를 하는데 그냥 보기보다는 예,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고 해주면 그분들 하나를 주면 둘, 세 개를 줍니다. 둘, 세 개. 노, 노인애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행사 별로 안 하는데요. 코로나 없을 때는 아, 연, 연중 보면 바닷가에 뭐 회를 물어 간다든지 이런 것도 많습니다. 그럴 때 다음은 오만 원, 십만 원 주면요, 아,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예? 그냥 안 와요. 또 바닷가서 뭐라도 사가지고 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신경 써주면 같이 행복해질 수 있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다.
다음은 늘 먼저 인사하는 게 좋습니다. 늘 먼저. 아이고 어르신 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네요. 아니면 뭐 아이고 오늘은 뭐 허리가 불편해 보이는데 어떠세요? 라고 물어보든지. 아, 늘 먼저 인사하면 아, 동네 분들 먼저 다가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서로 또 이웃 간에 정도 있고 좋습니다. 다음은 귀농하기 전부터 미리 준비하신다면 주특기 하나 정도는 좀 가지고 계시면 좋습니다. 주특기. 주특기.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체의학인 수지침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을 수 있겠죠. 예를 그런 주특기. 예, 뭐 이런 기술도 마찬가지래요. 예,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은 아주 더 환영받을 수 있겠죠. 그런 거. 아니면 뭐 또 뭐 법률 지식 같은 거. 예. 촌에 사실 잘 모르는 분들 많거든요. 그럴 때 조금 도와주면요, 아, 그분들은 완전 선생님한테 대접받습니다. 선생님 대접받아요. 예. 하다못해 고지서 한 개 봐줘도 아, 역시 젊은 사람이 낫네, 말에 젊은 사람이 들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네, 뭐 이런 식으로 칭찬에 자자합니다. 예. 그리고 다음은 어, 주특기, 법률 지식 다음에는 또 좀 부지런해야 됩니다. 부지런. 행복하려면 부지런해야 됩니다. 예. 농촌은 새벽형 인간이 돼야 돼요. 왜냐면 낮엔 뜨겁거든요. 뜨거운데 일 못합니다. 그러니까 새벽같이 시작해서 오전 아홉 시면 일을 끝낼 생각을 해야 돼요. 구름 좀 끼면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갈 수 있는데 구름이 안 끼고 쨍쨍한 날은 아홉 시 이후에는 여름철은 아예 못합니다. 그러니까 부지런한 새벽형이 돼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집에 손님이 오는 것을 즐겨야 됩니다. 내 혼자만의 삶을 즐기려 했는데 이게 뭐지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농촌은 아직 인심이 있어가지고 어이 김씨, 어이 이씨, 아니면 어이, 아니면 음? 아, 젊은 양반 나 오늘 생일인데 우리 집에 아침으로 오게 하고 새벽에 깨웁니다. 아직까지 그래요. 왜? 그만큼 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도시 살듯이 새벽에 늦잠 자신 분들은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왜 내 자유를 깨우느냐. 아, 나는 잠을 자고 싶은데. 아, 이러면 힘듭니다. 즐겨야 됩니다. 아유 그러세요. 네, 금방 갈게요 하고 아무 선물 필요 없어요. 가서 같이 아침 한 그릇 먹는 게 그분들한테는 아주 행복한 거예요. 같이 즐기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 또 농촌에서 행복하려면 저런 손기술이 있으면 참 좋습니다. 손기술 우선 배워야 돼요. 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뭐 전기 드릴 작업이라든지 뭐 소소한 것들은 일일이 우리가 인력을 부를 수가 없어요. 예, 그런 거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좀 준비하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농사를 지으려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영농기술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요새는 좋아요. 인근, 어, 어, 시골마다 농업기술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좋죠. 유튜브 좋죠. 그리고 농협에 가면 농협에 그 영농지도사가 있습니다. 주로 대체로 농약을 취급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 똑소리 납니다. 예, 저는 사실 똑소리만큼 안 나지만 저도 역시나 영농을 지도하는 입장입니다. 이런 재원들을 활용을 하시라. 활용을. 기술센터는 작목별로 지도사가 있습니다. 작목별로. 그분들께 가서 배우면 됩니다. 배우면 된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 농촌 귀농귀촌하면서 행복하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많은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이런 복합적인 거를 잘 준비하면 됩니다. 잘 준비하면. 예, 오늘 이렇게 귀농귀촌 행복하려면 이런 어, 그 주제를 가지고 어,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아유, 금방 또 어둡네요. 예. 이게 오늘 여기까지만 일단 말씀드리고 제가 시리즈로 왜 실패할까? 어떤 분은 왜 성공해서 잘 사는데 아, 연간 뭐 오천만 원, 일억, 뭐 억대는도 있고요. 잘 사는데 왜 힘들까? 뭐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면서 아, 이왕이면 귀농 성공할 수 있도록 성공한 귀농인 사례도 제가 좀 들어볼 수 있을 거고요. 앞으로 시리즈로 계속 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언급하지만 소설이나 영화의 주인공처럼 우리 인생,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납니다. 소설의 주인공이 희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어, 살아가듯이 내 인생도 내가 그 희망을 놓지 않을 때는 결국 내가 주인공인 것입니다. 혹시 삶이 우울하신 분들도 어, 귀농을 잘못해가지고 뭐 믿었던 사람에게 속아서 우울하신 분들도 결코 희망을 놓지 마시고 재기할 수 있도록 어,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그 우울증도 내가 내 가슴 속에 우울증이 들어온 것을 내가 그 녹화했을 때 허락했기 때문에 들어온 거거든요. 이제 툭 털어내시고 거기서 성공하시고, 또 귀농을 준비하신 분들은 아, 많은 공부하셔가지고 분명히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많이 웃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